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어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900만원대로 대형 세단의 정숙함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국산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기아자동차의 더뉴 K9 3.3 GDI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더뉴 K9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13만 킬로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 만큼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컨디션 정말 최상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이 차량 입구와 동시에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으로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동급 매물 대비 100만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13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더뉴 K9 차량 900만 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뉴 K9 3.3 GDI 프레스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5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3만 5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 조차 안 방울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동급 매부 대비 100만원이나 저렴하게 준비한 더뉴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99만원, 999만원의 더뉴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K9 차량 하면 가장 판매가 많이 되었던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티 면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나 범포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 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주간 주행등과 전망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치면 문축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핸다까지 사선으로 비껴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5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50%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비껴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불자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전유 K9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역시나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인 만큼 지금 시트 컨디션 또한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더 트립적으로 한번 비춰드리면 전동 시트와 1, 2번 슬롯 지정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진돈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단문 쪽으로 한번 비춰드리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유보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패셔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포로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자파킹 시스템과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스노우 모드 버튼 적용이 되어있고요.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다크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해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피 기능 적용이 되어있고요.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주행거리 13만 4 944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 K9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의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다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런 공간, 헤드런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수 있는 3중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워크인 시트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쳐드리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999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더뉴 K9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뉴 K9 3.3 GDI 프레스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5년 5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5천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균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 차방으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동급 매매보다 100만원이나 저렴하게 준비한 더뉴케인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99만원, 999만원에 더뉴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이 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